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그림 문자 백칠십오 강 이제, 어, 몇 개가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은 저녁석이에요. 저녁석은 너무나 이제 쉬운 한자고 대부분, 어, 다 알고, 알죠. 이렇게 이제 왜 이렇게 쓰는지 보통은 이렇게 다 쓰고 있습니다. 그거를 일단 소전체로 보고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표시합니다. 왜 이렇게 표시하는지는 이제, 어, 그거는 이제 설문해자의 내용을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요렇게 쓰는 거죠. 자녁 석. 그래서 저녁에 뭔가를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문명이 발달한 시대의 저녁과 그 옛날 시대의 저녁은 다르죠. 지금은, 어, 저녁이 어떻게 보면 활동 공간이지만 옛날에 저녁은 활동을 끝내는 공간이죠. 자, 어, 설문해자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저녁석은 저녁이다예요. 그죠? 예, 그거를 달이 반쯤 보이는 모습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달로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예, 그러니까, 어, 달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보는 거는, 어, 해도 동그랗고 달도 동그랗지만 해는 이그러지는 게 없어요. 항상. 안 보일 뿐이지. 그렇지만 달은 이그러져 보여요. 그러니까 둥그런 달이 하면은 보름달이죠. 단 동그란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죠. 초승달이나 그믐달. 그래서 이제 용어가 생겨나는 거죠. 월초에는 초승, 마지막에는 금은, 중간에는 보름달. 그러니까 그 모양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문자에서는 특히 고대 문자에서는, 어, 동그라미를 만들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은 동그라미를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해라고 그래도 보통 해 이렇게 하는데 해도 날일자를 각지어서 쓸 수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만들 수가 없어요. 이게 왜냐면, 어, 각골이죠. 그런 데서 시작할 때부터, 어, 뼈가 동그랗게 잘라지진 않죠. 자연상에서는. 그래서, 어, 이거는 저녁석인데 이렇게 해서 반쯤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달이라는 거를, 어, 보이는 거, 이, 그거를 반쯤 보인다라는 거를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참 어려운 한자 보죠. 이런 한자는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구야입니다. 이 뜻이. 예, 구야. 예, 이게, 어, 이런 건데, 하여튼 반쯤 보인다는 거예요. 그거를 바, 종, 월, 반견이에요. 이거를 풀어놓은 거예요. 월이라는 글자에서 왔고 반쯤 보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한자는 지금은 안 쓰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거니까 원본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절, 결국은 밤에 달이 뜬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석간, 석양 이렇게 하는데, 원래 해는, 해는 자체 발광입니다.
해는. 근데 달은 자체 발광이 아니에요. 달은 빛을 받아서 반사해 주는 거죠. 근데 그거를 옛날 분들은 자체 발광인지 빛을 반사해서 주는 건지 전혀 모르죠. 그게 근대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빛이 나는데, 밤에도 빛이 나는데 달에도 달에 빛이 나고 낮에는 해가 빛이 나는데 낮은 뜨겁고 밤은 뜨겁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보름달에 길 가기는 쉬워도 그믐이나 초생달에는 길 가기가 어렵잖아요. 지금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도시에서는 불빛이 많으니까 어디를 가도 괜찮은데 아직도 이 저기 시골에 가보면은 칠흑 같은 밤이 돼요. 불 꺼지면은. 그걸 경험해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해 떨어지면 뭐예요? 할 수 있는 건 다 집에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석간, 석양 이런 걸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녁 석자는 많이 써요. 그냥. 예, 저녁. 우리가 석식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저녁이죠. 저녁 석이니까 저녁 먹으러 가자 하는 거는 순수한 한글말이고 석식하면 한자예요. 그러면은 이거의 확장 단어가 더 중요합니다. 이럽니다. 입구를 더해요. 그러면 저녁석에다가 입구를 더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녁에 부르는 것이다. 그래서 자명야예요. 왜 부르냐? 칠흑 같은 밤에서 밤에 누가 말하자면은 부를 때 어, 뭐라 그래요? 이 소리가 제일 좋죠. 그래서 지금은 아마 이런 경험은 없을 거예요. 옛날에는 어, 어머니들이 해 떨어지면 개똥아 찾으러 많이 당겼어요. 부르고. 예? 어디서 노는지 잘 모르니까 부른다고요. 요즘은 아파트가 되니까 부르면 큰일 나죠. 요즘은 아마 저기 카톡으로 찾을 거예요. 어디에서 뭐 하는지. 그게 이제 문화의 바, 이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명한다라는 뜻이 제가 어, 이 뜻을 그냥 스스로 부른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름이 나오는 거죠. 이름명. 그래서 어, 누군가를 부르는 거예요. 저녁에. 그래서 저녁에 부르기 위해서 이름이 만들어진 거죠. 명자가. 그래서 우리는 본명 또는 실명 이렇게 하잖아요. 그 실명거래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옛날에는 차명거래 이렇게 많이 했는데 본인이 아니면 요즘은 뭘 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본명 그리고 어, 실명. 그래서 이름을 부르기 위해서 문자가 만들어지면서 자기 이름을 만들죠. 그래서 어, 내 이름은, 제 이름은 윤여덕입니다. 근데 제가 만든 적은 없죠. 나를 부르기 위해서 누가 만들어줬냐면은 대부분 부모님들이 만들어주죠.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 이름을 만들죠. 그리고 내가 나를 부르는 경우는 없어요. 대부분 남이 나를 불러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누구야 라고 부르지 나를 나라고 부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예? 뭐 이제 그것 때문에 많은 그런 내용도 있죠. 스스로를 잘 챙기는 거. 그래서 어, 저녁에 부르기 위해서 나온 게 이름이다. 그래서 이름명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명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또 성이 있죠.
성명 그러잖아요. 요즘은 잘 안 쓰지만 그래도 앞에 보면은 성 그리고 뒤에 보면 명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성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윤 그렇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름을 여덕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이름이 여덕이고 성은 윤이죠. 예? 그리고 이 재밌는 게, 어, 성은 성명 그러잖아요. 성명. 예. 그러니까, 어, 성이니까, 어, 그, 그거에, 아, 틀렸습니다. 마음심이 아니라, 어, 우리가 여자여예요. 그죠? 예? 성명. 그러니까 여자가 만들어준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성명 같은 경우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성명자를 쓸 때 왜 이렇게 안 만들었을까? <laughs> 네? 재밌잖아요. 그죠? 예. 이게 남자를 안 쓰고 여자를 쓴 거잖아요. 예? 근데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문자에, 예, 낳, 낳고 만들고 하는 거는 여자다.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고대에, 중국의 고대에 성씨에 여자여가 들어가면은 중국의 팔대성에 들어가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주나라의 문왕, 문왕, 문왕 그러잖아요. 문왕의 성, 성은 희씨입니다. 네. 그거 뭐 확인은 그냥 요즘은 이제 자료가 인터넷에서 이제 계속 자료들이 공급을 하잖아요. 그냥 어, 그 검색창에다 두고 중국의 팔대성 찾아보시면 이제는 나와요. 옛날에는 이런 게 안 나왔거든. 누군가 이제 올려주면은 그거 갖고 다 검색을 되거든요. 근데 그 팔대성의 공통점은 전부 다 여자, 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 여라는 거는 결국은 모계사회라는 거를 증명해 주는 거죠. 문자적으로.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제 한자에 관심을 가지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모르면, 모르면은 남의 것이지만 알면은 내 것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뭐, 어려운 함자가 뭐냐, 뭐, 뭐 이런 거보다도, 예? 자기 이름이나 성, 이런 거는 좀 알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글자가 이거예요. 많을 다. 예. 마늘따인데 다를 포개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다, 다를 마늘 포개해 놓은 거죠. 석이 잇따라 있는 것이 다다. 그게 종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종석, 석자, 상역의, 야. 글쎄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종이에요. 많은 거. 그러니까 어, 많은 것을 만드는 게 뭐 달로 만드는지 잘, 저, 저, 저 자신도 이게 잘 해석은 안 됩니다. 그래서 마늘달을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은 뜻글자이기 때문에 그거를 중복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다자, 상영야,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자 하면은 많죠. 예, 모두 다잖아요. 많을 다도 되지만 모두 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다, 모두 다. 그러니까 아마 저녁에 모여서 다 모이는 때가 저녁 아니겠어요? 요즘은 저녁을 같이 안 먹지만 저 때만 해도 대부분 저녁은 집에서 먹었거든요.
예? 그리고 저, 저녁, 아, 이게 이제 문화가 바뀐 거죠. 해 떨어지기 전에 집에 가는 게 기본적인 거였죠, 옛날에. 예. 그러니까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가지 않고 그러면은 뭐 집에 가지 않으면 놀 게 별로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놀 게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 집에 안 가도 이제 뭐 저녁을 같이 먹을 일이 없으니까. 음. 자, 이게 많을 다입니다. 거기서 이제 또 확장된 게 뭐냐면은 사치할치예요. 어, 이게 이제 굉장히 유명한 단어죠. 근데 사람인이에요. 사람이, 사람이 이게 많을 다에서 나왔으니까 사람이 많은 거를 가지면은 어떻게 된다? 사치한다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많이 있다 보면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치한다라는 거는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검소한다 이런 거는 가진 사람이 많이 쓰게 되는 거지 없는데 뭘 쓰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많을 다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치예요. 근데 아주 중요한 이제 우리 많이 쓰는 거 나오죠. 검이불루 화이불치. 예? 검이불루 있어요. 어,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는다. 예. 그 다음에 그러니까 화이불치예요. 화려하지만 뭐예요? 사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 누추하지 않고 사치하지 않는 거. 이런 게 이제 백제의 문화라고 문헌에 나오죠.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써갖고 유명해졌죠. 백제의 문화는 검이불루 화이불치다. 그래서 이게 화이불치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런 어떤 우리한테 전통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이념이나 가치를 우리가 잘 계승할 필요가 있어요. 많이 가졌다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많이 가진 거를 잘못 쓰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비단 재산만을 말하는 건 아니죠. 예? 뭔가 가진 사람이 그거를 그 가진 거를 가지고 그거를 이 예로 쓰면 안 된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없어도 누추하지 않는다. 검이불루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간상 다 써드리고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저녁석, 사치할 사, 여기까지 해서 오늘도 동몽, 그 다음에 한자 배웠으니까 경몽. 이 위에 추가되는 거는 이 강의를 들으시고 좀 한자를 찾아보시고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공부의 의미니까. 그래서 한, 오늘도 하나 배웠습니다. 유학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